자, 그 다음에 이제 명상 오늘 할 거는 지난번에도 조금 하긴 했지만 사마타 명상, 이게 이제 불교 쪽에서 사마타 명상과 위빠사나 명상을 명상의 아주 가장 근본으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걸 사마타 명상은 멈추는 명상이라고 그러고, 그래서 지 명상이라고 그러고, 위빠사나 명상은 알아차림 명상을 해서 관, 그래서 지관 명상 그러면 보통 사마타 위빠사나 명상. 사실은 따로따로 할 필요가 없어요. 나중에 되면은 사마타 상태에 들어가야 위빠사나가 됩니다. 그래서 고요하게 의식을 멈춰야 뭔가 내가 관할 수 있는 상태가 돼요. 그거를 그래서 이제 사마타 위빠사나 명상이라는데, 그럼 여기를 보면요, 여기 사마타 명상이라고 쓰고서 제가 무념, 무상, 무아라고 그랬습니다. 이 상태가 돼야 사마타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여기 잘 보세요. 무념. 무념이 뭐예요?
생각이 없다.
자, 그러면 무상은 뭐예요?
그것도 생각.
떠, 떠, 떠오르는 게 없, 떠, 상상하지 않는, 떠오르지 않는.
그것도 생각이 없다. 생각이 없다잖아요. 그죠? 자, 그럼 요거 잘 보세요. 마음 심자 위에 뭐가 있습니까?
현재, 현재.
지금이죠, 지금.
예, 예.
무념은 지금 집중해서 아무 집중과 이형을 통해서 지금 무념 상태, 지금 아무 상태가 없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요, 지금이라는 것을 강조한 것이고요. 무상이라는 건 어떤 생각, 어떤 온갖 잡생각이 다 없는 상태를 말하고, 그럼 무념 무상이 되면 어떻게 돼요? 내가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안 느껴집니다.
무아가 되는
자, 그러면요, 여기서 이걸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내가 말한 개념이 알아차리게 돼요. 내가 없다? 뭐가 없는데? 내가 없어?
자, 에고, 에고.
자, 이거를 저는 가면 쓴 몸을 가진 나를 가아라고 합니다. 그죠? 지금 현재 내가 나라고 알고 있는 내가 무념무상 상태로 내 생각이 없어진 거예요. 그게 가고요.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윤회를 하게 되면 몸을 놓았을 때 존재 상태 있죠? 의식의 존재.
네.
그게 자아입니다. 그게 자아예요. 그러면 그 다음의 상태, 우리가 보통 참나, 진나 다른 데서 얘기합니다.
네.
다른 데서 말하는 참나, 진나와 제가 말하는 진나는 조금 다릅니다. 하지만 저는 그걸 진나라고 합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뭐라고 그랬냐면 에고라고 그랬습니다. 나에게 에고가 있죠.
네.
얘한테는 어떨까요?
없어요.
얘도 있습니다.
있습니까?
내가 몸을 갖고 있다가 놓은 상태지만 나의 의식은 그대로입니다.
음.
이런 거를 전체를 이해 못하면요, 이 말이 안 나와요. 전체를 이해했기 때문에 공부 안 해도 알아요. 전체를 이해했기 때문에 공부 안 해도 나온다니까. 다시 말해서 불교 쪽에서부터 말하는 중생심, 맞죠? 진아의 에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제 없어야 될 것 같은데.
당연히 없습니다. 여기는 순수 그대로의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는 에고가 없습니다. 물질 몸을 만들고 나서부터 동물성 때문에 요게 생긴 거예요. 여기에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한 구분을 오늘 잠깐만 얘기하고 다음에 깊이 다시 할게요. 자, 물질 몸하고 가는 관계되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그러면 자아는 물질 몸하고 관계되어 있습니까? 없습니까?
떨어져 있지만은 의식을 할 것 같은데.
걔도 가였다가 몸을 놓은 상태가 자아죠.
네.
또 가로 몸을 또 오죠.
네.
이 둘은요, 몸체와 관련돼 있습니다.
네.
그죠? 그럼 진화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당연히 없죠. 그죠? 이 개념만 이해하면 공부 안 해도 답이 다 나와요. 어. 이런 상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걸 얘기를 했냐면 절대계를 얘기했어요. 그냥 절대계라고만 표현할게요. 그죠?
네.
이것들은 어디서 나왔어요? 맨 처음에 여기서 시작됐죠.
네.
여기가 분화된 게 요거예요. 바닷물 전체가 하나죠.
네.
내가 그릇, 그릇을 하나 떴어요. 요거 바닷물입니까? 아닙니까?
바닷물 맞는데요.
똑같죠?
네.
아니, 바닷물이에요.
네.
야, 저것만 바다, 야, 저거나 요거나 성분 똑같아.
네.
바닷물입니다. 요게 진화입니다. 그래서 절대계를 절대신이라고 한다면 요것도 신이죠.
진하게.
예, 신이죠. 요것은 뭐예요? 분화된 신이죠. 전체가 하나인 신의 상태고요. 요거는 같은 건데 분화된 하나의 덩어리, 하나의 존재 상태로서의 신으로서 요것은 뭐예요? 요거는 개성이 있습니다. 이건 개성이 있어요, 없어요? 전체가 하나예요. 모든 게 하나예요. 이거는 내 자아와 내 가아가 있어요. 그래서 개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요거를 절대 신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분화신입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것은 인격신입니다. 요겁니다. 몸이 없는 상태의 인격신입니다. 자, 가는 내가 뭐라고 했어요? 영과 백의 결합체라고 했죠. 영이면 뭐예요? 신이죠. 백이면 뭐예요? 동물이죠.
네.
그러니까 가는 신성, 불성은 있지만 동물 쪽으로 살면 신입니까? 아니에요. 자기의 영혼의식이 높아서 그쪽을 도의 길을 추구하면 뭡니까? 인간신이에요. 그래서 나는 요거를 가를 깨달으면 인간신이요, 못 깨달으면 중생입니다. 요거는 깨달으면 인격신이에요.
네.
요거는 몸을 가진 상태이기 때문에 인간신. 요거는 인격을 가졌기 때문에 인격신. 요거는 분화된 신이에요. 이 위가 절대 신의 상태예요. 이렇게 다 이어졌어요. 그 나머지 부분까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거 다 설명할 수 있지만 오늘은 생략. 모든 걸 다 설명할 수 있어요. 질문하면 안 돼요.
네.
자, 이, 이 정도 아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네.